이천이십일 년은 염소자리 분들에게 그동안의 노력에 대한 대가를 받을 수 있는 결실의 해가 될 것입니다. 십일월의 염소자리 분들은 많이 지쳐온 기를 느끼실지도 모릅니다. 하지만 십일월 이십칠일부터 이십팔일에는 전갈자리의 금성과 황소자리의 천왕성이 마주보고 있어 당신은 예상치 못한 기회로 당신의 소망을 실현할 수 있는 계기를 잡게 될지도 모릅니다. 또한 십이월이 되면 운이 바뀌며 십이월 십육일까지 당신의 연애운과 금전운이 좋아질 것입니다. 그리고 십이월 구일은 운기가 좋은 날로 기쁜 소식도 전해질 것 같습니다. 십이월 십오일과 십육일은 인기 만점의 럭키데이입니다. 이날은 당신의 매력이 돋보이는 날이니 놓치지 말고 활용하시길 바랍니다. 또 이십오일은 애정운이 좋은 날로 데이트하기에 좋은 날이 될 것입니다. 일월 초부터 수성과 태양이 모두 염소자리에 들어와 있어 염소자리 분들은 진정한 자기다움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. 일월 구일부터 금성이 염소자리로 들어가기 때문에 염소자리의 일월 연애운은 상당히 좋습니다. 일월 구일부터 일월 삼십일일까지는 인기와 만남운이 동시에 높아지기 때문에 새로운 연애를 시작할 수 있는 절호의 타이밍이 될 것입니다. 특히 일월 십이일과 십삼일은 당신의 별자리에 초승달이 뜨는 시기로 당신의 매력이 돋보이고 소울메이트와 연결되는 중요한 시기가 될 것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은 물병자리 분들이 더 멀리 날기 위한 인생의 큰 전환점이 될 시기입니다. 십일월의 물병자리 분들은 여러 가지로 스트레스를 받아 안정되기 힘든 달입니다. 하지만 십일월 이십이일 이후로 당신은 과거의 부정적인 감정을 정화하고 상승 기류를 탈 준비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십일월 이십칠일부터 이십팔일에는 전갈자리의 금성과 황소자리의 천왕성이 마주보고 있어 당신의 사랑이 뜻밖의 인연이나 사건을 통해 진전될 가능성이 있습니다. 또 삼십 일의 월식은 새로운 사랑이나 재미있는 사건이 일어날 암시도 있으니 당신이 가장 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미리 생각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십이월 이십일부터 목성이 물병 자리로 들어오면서 당신의 좋은 운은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입니다. 이십 일에는 멋진 사람과 만날 암시도 있으니 이날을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또 이십칠 일은 즐거움이 있는 날로 데이트하기 좋은 날입니다. 일월 십사일에 천왕성이 승항에 돌아서며 일월 삼십일까지 모든 천체 승항 기간이 시작됩니다. 십사일을 기점으로 이천이십일 년의 관망 계획을 짜기에 아주 좋은 시기가 될 것입니다. 행운이 오는 운이 좋은 달은 이월부터지만 일월 이십일부터 태양이 물병 자리로 들어오기 때문에 본인의 기운이 활기를 찾아 앞날을 위한 계획을 설계하기에는 좋은 시기가 될 것입니다. 또 십사일은 본인의 매력이 돋보이고 좋은 일도 생기는 좋은 날이 될 것입니다. 그리고 이십사일은 애정이 풍부한 날로 데이트하기 좋은 날이 될 것입니다.
이천이십일 년은 물고기자리 분들에게 마음의 재설정이 필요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. 물고기 자리에게 십일월은 미래 전망이 보이는 좋은 달입니다. 십일월 이십이일부터 십이월 십육일까지 금성이 전갈자리에 머물고 있어 당신의 연애운은 좋은 시기를 맞이합니다. 이 시기에 당신은 상대와 거리를 좁혀나갈지도 모릅니다. 처음에 분명 자신의 타입이 아니라고 생각했던 상대라도 이 시기를 통해 상대의 장점을 알고 사랑으로 발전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십이월은 당신에게 바쁘고 답답한 달이 될지도 모릅니다. 그럴 때는 누군가에게 의지하는 것도 괜찮을지 모릅니다. 십이월 팔일은 연인과 관계가 깊어지는 날이니 이날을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또 삼십일일은 즐거움이 있는 날로 데이트하기 좋은 날입니다. 물고기 자리 분들은 일월부터 함께 커뮤니티할 친구나 동료를 찾게 될 것 같습니다. 일월 구일부터 우정, 팀워크, 귀인을 뜻하는 영역에 금성이 들어오므로 물고기 자리는 일월 구일부터 삼십일 사이에는 팀을 이루어 활동하게 될 것 같습니다. 또 십오일부터 십팔일 사이에는 본인의 매력이 돋보이고 좋은 일도 생기는 좋은 시기가 될 것 같습니다. 십사일부터 삼십일까지는 모든 행성이 숭항을 이루므로 친구나 팀원들과 평화로운 관계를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.